이쪽은 제가 가는 방향이 아니었는데 꽃 보고 예뻐가지고 찍고 싶어서 이쪽으로 왔어요. <laughs> 짜잔. 이거는 겹벚꽃이 맞을까요? <laughs> 잘 몰라요. 근데 하늘이랑 같이 보니까 너무 예쁘다. 그쵸? 이제 제 목적지에 가까워지고 있답니다. 저는 혼자 걷고 있어요. 혼자서도 잘 다니죠? <laughs> 그러면 다시 또 가볼게요. 여기가 지금 공원 입구 중에 한 곳인데요. 여기 안에 들어가가지고 로즈가든이라고 하는 곳에 오늘은 가보려고요. 같이 가요. <laughs> 저도 안 가봤어요. 그래서 여기 파크가 진짜 진짜 넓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안에 뮤지엄도 두 개나 있고, 짠, goldengatepark 여기고, 오늘 목적지는 여기 이렇게 호수도 있답니다. 중간에. 잠깐만요. 저는 여기 지금 되게 아래쪽에 있는데 Japanese Garden도 지나고 이제 로즈가든이 어딘가 있는데 <laughs> 로즈가든으로 가볼게요. 아무튼 같이 가봐요. 어제 비가 왔다가 오늘 비가 그치고 맑아져서 그런지 진짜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많고 너무 좋네요. <laughs> 집에 있을까 하다가 나왔거든요. 오늘도 나오길 잘한 것 같죠? 역시. 얼마나 큰지 한번 같이 구경해요. 우와, 관람차도 있어요. 저쪽으로 가볼까? 저쪽으로 길 건너서 가볼게요. 앞쪽에 횡단보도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볼게요. 관람차 너무 오랜만에 봐요. 그리고 앞에 사람들 모여있네요. 뭐 하는지 저도 가볼게요, 또. 공원 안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어요. 전에 밖으로만 걸어가지고. 진짜 진짜 크네요. 그리고 예뻐요. 진짜 거대한 공원. 짠! 와, 이게 뭐야. 관람차. 이름이 있는 것 같은데 앞쪽에 가면 스카이스타라네요. 아, 줄 서 있는 게 이거 타려고 서 있는 줄인가 봐요. 재밌다. 앞에 핫도그도 팔고. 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이것도 너무 예쁘죠? 짠! 스카이스타. 와. <laughs> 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이 있다니 좀 놀라워요. 저기는 또 뭘까요? 안에, 아, 저기가 사이언스 뮤지엄인가 보다. 가까이 가볼게요. 저기도 되게 멋있다고 들었는데. 가는 길에는 여기 스카이패스 매표소가 있어요. 가격은 어른은 18불, 아이는 12불이래요. 다음에 누가 샌프란에 와서 타고 싶다고 하면 타야지. 공원이 커서 그런지 안에 차도 다닐 수 있고. 이렇게 이게 공원의 일부에 해당합니다. 정말 일부 중에 일부. 이제 막 입구에 들어왔는데 이만큼이나 크다니. 나중에 여기 과학 사이언스 뮤지엄도 구경 갈래요. <laughs> 여기 California Academy of Science라고 하는 거 보면 주립과학 박물관 정도가 되려나요? 번역하면? 제 목적지는 로즈가든이었는데 갑자기 딴 길로 새가지고 이제 로즈가든으로 가볼게요. 진짜로. 저 반대편에도 또 다른 뮤지엄이랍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저 뭐야 뭐지? 아, 관람차가. 반대편에 뭐 파는 것 같아요. 그림. 구경 가야지. <laughs> 또 이렇게 방향을 바꿉니다. 예쁘니까 한 번 더. <laughs> 분수도 있고 기분 좋다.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혹시? 바람도 불고 옷도 따뜻하게 입어서 별로 춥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어머, 오늘 날이랑 잘 어울리는 그림들인 것 같아요. 그림들이. 이런 다른 작품들도 있네요. 나무로 된. 짠! <laughs> 이렇게.
날씨 좋으니까 오늘도 누워서 쉬는 사람들도 있고 공원에. 그림은 여러분이 나와서 전시하고 파는 것 같아요. 종류가 다른 거 보니까. 오늘의 분위기. 여기는 엄청 강렬한 그런 그림들. 이렇게 분수를 삥 둘러서 작품이 전시돼 있어요. 여기는 이제 반대편이랍니다. 여기도 작은 분수가 있네요. 앞쪽은 평소에 공연하는 곳인가? 왠지 좌석이 있는 거 보니까. 나중에 혹시 오시는 분들 미리 어떤지 공원 보여드리기. <laughs> 랜선 여행. 우와, 여기도 예쁘다. 여기 앞에도 벚꽃나무가 하나 있죠? 짠! 보이시나요? 근데 막 많진 않고 한 그루씩 있어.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이고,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줄이 긴데 안에 재팬 티타운인가 그렇거든요. 물론 오늘의 제 목적지는 아닙니다. 혹시나 또 다음에 저도 가게 되면 그때. 이렇게 줄이 길고, 저기도 입장료가 따로 있는 곳이에요. 여기는 아까 그 재팬 티타운? 아무튼 티플레이스 티가든 줄 서 있는 쪽 뒤쪽이에요. 여기서 사람들이 기념 사진도 찍고 있더라고요. 저쪽 입구는 샌프란시스코 보타니컬 가든 입구예요. 물론 오늘의 제 목적지는 아니고 저는 로즈가든을 찾아서 공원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원래 아까 입구에서 훨씬 가까웠는데 그 관람차 구경한다고 돌아가지고. 근데 여기저기 구경하면 좋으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공원이 커가지고, 여기도 있다. 프리 셔틀이 다녀요, 공원 안에. 여기 보면 이렇게 주말에는 오히려 더 자주 다녀요. 15분마다 한 대씩. 지나가는 거 아까 많이 봤는데 혹시 또 보면 찍어볼게요, 사진도. 이제 여기가 짜잔! 보이시죠? 이제 잘? 로즈가든. 장미가 진짜 많은진 모르겠다. 지금 4월 초여가지고 5월 되면 더 많으려나요? 그때 또 와볼까? <laughs> 아무튼 여기가 이제 입구. 저기 안에까지 다 로즈가든인가 봐요. 들어가 볼게요, 이쪽으로. 근데 사람이 많아서 찍기가 좀 그래요, 이제. 여기 원래 장미가 엄청 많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직 다 안 핀 것 같죠? <laughs> 나중에 진짜 다시 와야겠다. 아까 핑크색이랑 여기는 노란색. 짠! 이름은 로즈가든인데 로즈가 별로 없어. <laughs> 여기는 왕왕 큰 장미다. 왕왕 큰 장미. 근데 많이 없어요. 저는 이렇게 널브러져서 있는 게 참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강아지! Hello! 이거는 장미가 아닌 것 같은데 저기는? 뭐지? 꽃을 잘 몰라요. 이야, 예쁘다. 나이가 들었나 봐요. 노란색, 주황색, 화려한 꽃이 예뻐요. <laughs> 짠. 여기도 장미. 이건 진짜 예쁜 장미같이 생겼다. 핑크색. 그쵸? 아까 누가 젊은 친구도 여기 앉아가지고 이거 사진 찍고 갔어요. 저도 따라하는 중이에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로즈가든은 요게 다인가 봐요. <laughs> 나중에 꽃 더 피면 또 올게요. 이것도 장미인가요? 근데 향은 너무 좋아요. 구경 끝! 이제 어디 가보죠? 공원에서? 공원이 이렇게 큰데. 지도 보고 골라서 가고 싶은 거 찾으면 제가 또 카메라 켜볼게요.
그러면 로즈가든은 여기서 이만 안녕! 제가 여기 공원 안에 인공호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거기를 가야겠어요. <laughs> 그러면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야 해요. 그래서 지금 다시 거꾸로 돌아가고 있답니다. 아까 안 보여드렸던 장미도 하나 다시 볼까요? 그러고 보니까 빨간 장미 봤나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빨간 장미는 못 본 것 같아. 이것도 있지만 이거는 우리가 아는 장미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계단을 걷는 중이에요. 여기 지나면 호수가 나올 것 같아요. 뭐야, 여기 차로도 갈 수 있는 곳이잖아요. <laughs> 나만 걸어왔어. 짠! <laughs> 여기 이렇게 보트 같은 것도 저기 가면 빌려서 탈 수 있대요. 이쪽으로 걸어야지. 시계 방향으로. 이게 인공호수래요. 공원 안에 만들어둔. 오리도 떠다녀요. 진짜 오리. 이렇게. 가까이 가서 찍고 싶은데 무서워요. 움직였어. 아직도 계속 같은 호수랍니다. 물소리가 어디서 나나 했는데 저쪽에 폭포 같은 게 있어요. 저것도 물론 인공이겠죠? 저쪽까지 가서 또 다시 찍어볼게요. 여기는 반대쪽에서 보면 이런 view예요. 아, 오리 때문에 근데 너무 시끄럽죠? <laughs> 여기 오리가 이렇게 많다니. 그리고 보트 타면 저렇게 오리들이 따라다녀요, 계속. 전 무서울 것 같아. 열심히 굴리는 사람들.
아, 오리가 저기 떠다니는 것도 너무 귀엽다. 세 마리. 이 호수는 엄청 크다더니 아직 반을 못 돈 것 같아요. 계속 걸어가는데 아직 반을 못 돈 것 같아요. 그 중간에 저런 다리도 보여요. 잘 안 보이시나요? 가까이 가볼게요. 짠! 우와! 1893년에 지어졌대요. 좀 전에 그 다리예요. <laughs> 데이트하는 커플도 있어요. 짠! <laughs> 귀여워요. 여기는 웨딩 촬영하는 커플도 있네요. 이 다리를 건너야겠다. 어디로 갈지 모르겠으니까. 아닌가? 아니, 그냥 이쪽으로 계속 크게 돌아볼까요? 아, 크게 돌아볼게요. 마음을 정했습니다. 왔으니까 한 바퀴 다 돌아야지. 저기 오리를 돌리는 소리. 찰랑찰랑. 진짜 우리가 아는 벚꽃이에요. 이거 맞죠? 이제 거의 딱 정확하게 호수 반을 돈 것 같아요. 이제 나머지 반 돌면 아까 왔던 처음에 시작했던 <laughs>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봤던 다리 반대쪽에서 보는 느낌이에요. 아까 본 커플도 아직 저기 그대로 있어요. 안 빠르죠? <laughs> 여기 야생동물 뭐 나오는지 야생동물한테 먹이 주지 말라고. 진짜 근데 이 호수가 이 전체 공원의 아주 일부라는 것도 너무 놀랍지 않나요? 이렇게 큰 공원인데. 정말. 여기는 완전 여유 많으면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행 와서 여기에만 시간 쏟기에는 좀 아쉬울 수도 있지만 샌프란시스코에 짧게 있으면 저쪽이 이거 오리배 타는 곳인가 봐요. 아닌가? 음식도 파는 것 같은데 간식? 저쪽으로 또 걸어가 봐야죠. <laughs> 어차피 호수 한 바퀴 돌아야 돼서 지나갈 수밖에 없지만. 와, 이 줄 서 있는 사람들 뭐야?
여기 뭐 살려고 이렇게 줄을 서 있다고요? 뭐 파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커피 팔고 간식 팔고. 보트 1시간에 32불 써있다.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안전조끼, 구명조끼 있는 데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타고 들어오는 사람도 있네요. 호수 곳곳에 이렇게 오리가 나와 있어요. 저는 조금 무서운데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아무렇지도 않은 척. 와, 근데 햇빛에 호수 비치는 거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 저는 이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져요. 애기도 있어. 우와, 걷다 보니 호수 끝까지 온 것 같은데요, 이제? 아닌가? 시작 지점은 아닌가? 헷갈려. 여기서 시작한 것 같은데? <laughs> 한 바퀴 다 돌았답니다. 이제 오늘은 공원 구경은 여기까지. 여기는 두더지가 있어.
Oh, don't do that. You know that thing can probably attack you, right? You have to bite you.
들어갔어.
Why you move like this?
저 두더지 처음 봐요. 여기도 공원 안에 있는 뮤지엄이에요. 여기는 나중에 진짜 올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야자수 보니까 진짜 캘리포니아 같아요. 여기만. <laughs> 이제 공원 구경 마치고 다시 갑니다. 여기 써있는 것처럼 과학박물관, 대형 뮤지엄, 그리고 뭐 이것저것 많이 있네요. 나중에 하나씩 다 가봐야지. 샌프란시스코의 그냥 평범한 길거리예요. 공원 근처에서 나오면 바로 있는. 저의 일요일 공원 구경은 여기까지랍니다.